어서오세요. 진짜야만돼 유튜버 윤용메이드입니다. 자, 그동안 잘 지내셨죠? 자, 부모님 안녕하시죠? 진지 잡수셨나요? 자, 그동안 제가 업로드 많이 못했는데, 에, 자, 지금 저 영상 업로드 해달라고 지금 막 데모하고 막 촛불 시위하고 아주 난리가 났어요, 아주. 자, 그래서 제가 바쁜 와중에 제가 영상을 못 올린 궁극적인 이유는 가만히 있어보자. 핸드폰 배터리 용량이, 사진이 제가 용량이 많아서 저장 공간이 없어서 제가 다이소를 가서 에스디 카드를 샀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에, 제가 이거 핸드폰 가게 가서 에스디 카드 사려고 해도 그 폰팔이가 핸드폰 바꾸래요. <laughs> 이거 오래돼가지고 차라리 에스디 카드 사는 것보다 에, 폰을 바꾸는 게 더 경제적으로 아주 뭔 말인지 알죠? 자, 그렇지만은 전 아직 더 쓸 수 있습니다. 저 이제 할부금 이제 이제 다 갚아가지고 이제 다 뭔 말인지 알죠? 자, 그래서 임시 방편으로 다이소에서 에스디 카드들을 사가지고 자, 이제 시작합니다. 자, 그나저나 오랜만입니다. 뭔 말인지 알죠? 자, 오늘 제가 그 업로드의 영상 가만히 있어보자. 에, 뭐 이거 아니고요. 그 이제 날씨가 추워졌으니까 더블유더블유이 이 차 세계대전, 에, 한국전쟁 그 엠 사십칠 장진호 씨, 장진호 파카보다 그 이전에 그 알파카 버전, 자, 산악병 버전입니다. 엠 사십칠 사십칠 년 아니고 천구백사십이 년입니다. 마운틴 알파카 자켓입니다. 자, 그 자켓 어디냐고요? 가만히 있어보자. 자, 어디 보자. 아, 여기 있네요. 가만히 있어보자. 에, 자, 그, 요게 장진호 씨하고 많이 닮았는데 알파카 버전입니다. 그 마운틴 천구백사십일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뭐 한국전쟁 이 차 세계대전 아니고 더블유더블유이, 자, 스위스 알프스 산맥에 있었던 알파카 버전입니다. 이게 더 오래된 거예요. 뭔 말인지 알죠? 에, 자, 지금 제가 여기 마네킹 하나 입혀놨는데 그 밑에 지금 여기 이 차 세계대전 그 실물로 그 나온 실제 그 착샷하고 지금 여기 이 마네킹 입은 이 동양 모델 입은 그 버전하고 약간 이렇게 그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근데 아, 아, 근데 왜 군복에다가 왜 페도라 왜 씌운 거야 이거 도대체? 아니, 마네킹이 뭐야? 군인이 이렇게 머리 길러가지고 페도라 써가지고 좆도 빠져가지고. 어, 마네킹이 움직이네. 가만히 있어보자. 자, 이게, 자, 그건 그렇고 이게 그 리얼 맥코이나 더블 그 뭐야 버즈릭슨에서 뭐 복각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거는 the original입니다. 가만히 있어보자. 이게 택이 어디 있더라? 에, 아, 여기 있다. 가만히 있어보자. 자, 어떻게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이게 천구백사십일 뭐, 뭐 저저저거 뭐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뭐 dated 뭐 천구백사십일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여기 뭐 말인지 알죠? 여기 뭐 여기 보이죠? 에, 자, 여기 버클도 쇠부덩어리, 그리고 여기 초크 버튼이 이렇게 왕 버튼이 있습니다. 에, 자, 근데 이 마네킹 왜 이런 거, 왜 이런 마네킹 입혀놨어? 근데 왜 마네킹 왜 움직이지? 뭐야, 눈, 눈 깜빡이는 거 이거 사람 아니야? 뭐야, 왜 짝다리 짚고 있어? 저도 빠져가지고. 자, 여기 보면은 미군 그 뭐야, 여기 착샷 보이시죠? 제가 여기 한번 착샷 그 제가 꼬깔콘 한번 이거 씌워보겠습니다. 후드를. 자, 여기 지금 여기 채우면은 목을 조르기 때문에 목을 끝까지 안 채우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일단 놔두겠습니다. 이거 꽉 채우면은 지금 모델인지 마네킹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목 졸라 죽을 겁니다. 자, 다리, 다리 똑바로 안 펴. 너 사람인 거 다 알아. 똑바로 안 펴?
아닙니다.
어찌요? 똑바로 안 서? 머리 길러가지고 머리 안 자를래? 군인이?
아닙니다.
<laughs> 자, 가만히 있어보자. 자, 요게 요거 한번 벗겨볼게요. 여기 안에는 어떻게 생겼나? 너 마네킹 척 하지 말고 이거 스스로 한번 벗어봐. 너 사람인 거 다 알아. <laughs> 가만히 있자. 자, 지금 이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이거 자켓을 벗는 동안 눈 잠깐 감아주세요. 자, 아주 복실복실한 알파카입니다. 자, 이백 퍼센트 누가 봐도 알파카입니다. 자, 그리고 지퍼가 어떻게 생겼냐. 자, 그 전에 여기 겨드랑이 여기 마차 요거 알파카 여기 근질근질합니다. 그래서 여기 면 처리가 됐습니다. 뭐 말인지 알죠? 그리고 자, 일단 무릎 꿇을게요. 가만히 있어보자. 에, 자, 여기 타론 빗살무늬 지퍼입니다. 자, 삼십 년대에서 사십 년대 초반까지 쓰인 타론 빗살무늬 지퍼입니다. 자, 이렇게 후드 썼는데 그 미군이 실제 입은 거랑 여기 동양인 모델이 입은 거랑 느낌이 어떻습니까? 자, 한번 댓글 한번 달아주시고요. 자, 뒤에도 한번 볼까요?
자, 뒤에 허리띠, 재치, 벨트까지 온전합니다. 자, 아까 말씀하셨듯이, 아까 말씀했듯이 버즈릭슨이나 리얼메코에서 이거 복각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요거는 아까 말했듯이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The original입니다. 자, 입어보니까 어때? 아니, 어리버리 하지 말고 <laughs> 말해봐. 이제 그만 어리버리하고. 자, 어, 입어보니까 어때?
잘못했습니다.
<laughs> 똑바로 말 안 해? 자, 똑바로 쓰고 어때? 입어보니까 어떠냐고.
잘못했습니다.
자, 제가 요거 입을까 하다가 저보다 더 잘 어울리는 모델을 제가 입혀서 한번 새롭게 한번 촬영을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잘했다고요? <laughs> 아, 별 말씀을요. 자, 진짜야만 돼. 그 이번 영상 어떻게 유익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유익하고 알찬 영상으로 호만이자이죠. 자, 그럼 부디 그럼 끌게요. 됐어.